안녕하십니까. 긴급뉴스 신혜식입니다. 여러분 제 반갑습니다. 자, 중요한 소식 가져왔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일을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단순한 일정 조정이 아닙니다. 탄핵이 기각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부분 확실하게 짚어보겠습니다. 헌재가 이렇게까지 시간을 끄는 이유가 뭡니까? 대통령 탄핵이라는 게 국정을 수행할 수 없을 정도로 중대한 위법이 있어야 가능한데 윤석열 대통령이 법적으로 탄핵될 사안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헌재도 지금 고민하는 겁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변론 끝나고 십일 일 만에 바로 선고, 노무현 전 대통령 때도 십사 일 걸렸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 사건은 벌써 십오 일이 지났는데도 선고일 발표조차 없습니다. 왜 이렇게 늦어지는 겁니까? 자, 답은 간단합니다. 기각하거나 각하하려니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인용할 명분은 없고 결국 시간을 끌면서 정치적 부담을 줄이려는 거다. 지금 법조계 분위기를 보십시오. 탄핵 기각 가능성이 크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심지어 각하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 국회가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켰다고 해서 그게 다 정당한 게 아니거든요. 탄핵이라는 건 대통령이 헌법을 심각하게 위반했을 때만 가능한데 그런 부분이 이번 탄핵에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헌재 입장에서는 이걸 받아줄 수가 없는데 그냥 기각하면 민주당이 난리칠 거고 그렇다고 인용할 수도 없고 참 애매한 거죠. 그러다 보니 선고를 계속 미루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최재해 감사원장 검사 세 명 탄핵 심판은 십삼 일에 선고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십사 일에 대통령 탄핵 선고가 가능할까요? 아니죠. 보통 중요한 사건이면은 하루에 하나씩 처리하는 게 원칙이다. 십삼 일에 다른 탄핵 사건 선고하는데 다음날 대통령 탄핵까지 어렵습니다. 이건 결국 탄핵을 기각하거나 각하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민주당과 좌파들이 난리칠 게 뻔하니까. 그리고 탄핵이 기각되면 민주당은 뭐라고 하겠습니까? 헌재가 정권에 장악됐다. 사법부 쿠데타다. 국민이 직접 심판해야 한다. 이런 말들 나올 가능성 백 퍼센트. 그러면서 총선에서 탄핵 무효 심판론을 내세울 거란 말입니다. 결국 정치적 소동을 더 키우려는 전략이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헌재가 선고를 미루는 이유, 탄핵이 기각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십사 일 선고 가능성 어, 거의 없습니다. 민주당 반응, 탄핵 기각되면 총선용 프레임 짜려고 할 겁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거짓 선동에 속지 말고 헌재의 결정을 끝까지 지켜보는 것.
그리고 이런 말도 안 되는 탄핵을 추진한 민주당에 대해 국민이 심판하는 것. 이상 신혜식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신의한수 구독과 좋아요 성원은 큰 힘이 됩니다. 애국은 즐거운 일입니다. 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